피아노는 손가락으로 치지만 부드러운 손목과 편안한 자세도 필수입니다. 초보자분들은 손가락만 신경 쓰다 팔이 아프시고 손가락이 안 돌아간다고 말씀하세요. 오늘은 피아노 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바른 손 모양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둥근 손 모양을 해보세요. 마주 닿았을 때 손끝의 느낌이 건반에서도 나으시면 맞는 위치입니다. 이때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은 약간 옆면이 닿습니다. 건반에서도 이렇게 약간 옆면이 닿죠? 새끼손가락도 약간 옆면이 닿습니다. 그리고 이 세 손가락은 손톱 밑에 살부터 가장 통통한 부분의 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건반에 닿으면 맞는 위치입니다. 부드럽고 통통한 살 부분으로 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건반 위에 손을 놓으시면 그 부분이 잘 닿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건반에 손을 대보고 어, 엄지손가락은 옆이 닿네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는 아, 통통한 부분이 닿는구나. 새끼손가락은 옆이 닿네. 어, 역시 이 위치로 쳐야겠다. 이런 걸 느껴보세요. 가운도를 찾아서 연습해 볼게요. 가운도는 바른 자세로 피아노 중간에 딱 앉으십니다. 중간쯤에. 그 다음에 두 번째 검, 검은 건반, 검은 건반 세 개, 검은 건반 두 개, 세 개, 두 개, 세 개 반복될 때 두 개 밑에 있는 음이 도입니다. 검은 건반 두 개 밑에 있는 음이 도. 검은 건반 두 개 밑에 도. 그런데 이 도중에 몸의 중간쯤에 팔을 놓고 검은 건반 두 개 밑에 있는 음이 가운도입니다. 약간 팔이 어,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요. 중간에 앉으면. 높은 도가 팔이 수평이고 편안한 위치고, 낮은 음, 가운도는 약간 오른쪽 팔이 왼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왼손은 가운도에서 한 옥타브 아래 반주를 하면 여기는 팔이 수평이고 또 자연스러운 위치가 됩니다. 여기 가운도에서 도레미파솔을 치시면서 아, 엄지손가락 옆부분, 음, 살 부분으로 치고 있네, 이런 거 느껴보세요.
이런 거 연습하시는 겁니다. 옆부분으로 이때 약간 이렇게 또로록 올라와 있는 뼈가 솔을 칠 때 무너지기는 하는데 최대한 유지하려고 해주시고, 항상 이 뼈, 손 위에 뼈, 손을 지탱해주고 팔이랑 연결을 시켜주는 이 뼈 나와 있도록 그렇게 연습해주세요. 손목입니다. 가운도 여긴데 높은 도일 때 팔의 위치가 더 편하니까 높은 도에서 설명할게요. 손목은 팔을 늘어뜨린 상태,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가장 편한 상태입니다. 뭐 이렇다 할 힘이 없습니다. 이렇게 왼손으로 해보고 내 손목이 편한 상태인가 힘이 없나 이렇게 체크해 보세요. 치시는 동안 손목은 위로 올라가거나 꺼지지 않아요. 그냥 수평, 딱 수평인 거 보이시죠? 음, 이 상태로 편하게 놓으시면 됩니다. 성인 초보자분께서 주의해야 될 건, 처음엔 내가 팔을 편하게 늘어뜨리면 한 세 옥타브 정도의 공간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처음에 기초 악보들은 한 옥타브, 두 옥타브의 음역을 연습하게 돼요. 그랬을 때 팔이 이렇게 그 좁은 음역대를 치기 위해서 손목과 팔이 안으로 들어가는 일이 발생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는 이렇게 가만히만 계셔도 좀 있으면 어깨가 불편하고 팔이 아픕니다. 이렇게 피아노를 치시면 팔이 아프고 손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좁은 음역대를 치실 때에도 내 팔이 안으로 휘지는 않는지 들어가지는 않는지 조심하시면서 편한 팔 상태, 아, 힘이 없구나, 내 팔 이 상태 좋은 상태, 이런 거 체크하시면서 연습해 주세요. 피아노는 손가락으로 치지만 손가락은 팔의 일부잖아요. 팔이 같이 치고 있습니다. 특히 첫 선율, 한 프레이즈, 한 선율의 첫 부분이 시작될 때 팔을 위에서 떨어뜨리면서 소리를 냅니다. 그리고 떨어뜨린 다음 이걸 힘을 주고 힘을 딱 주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을 들어 올려줍니다. 소리가 동그랗게 나는 거죠. 하지만 그렇다고 치자마자 팔을 들어주시는 건 절대로 안 됩니다. 팔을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팔의 무게를 주시는 방법, 이때도 팔의 팔목에 힘은 전혀 없습니다. 그냥 팔 자체에 무게가 있잖아요. 우리 팔의 무게, 이거를 그냥 전달해 주는 겁니다. 나비아의 예를 들면 선율의 첫 음은 내려가고 그 다음 음은 준비해서 내려갑니다. 또 준비, 준비, 준비. 빨리 치더라도 준비의 과정이 빠르게 그리고 폭이 좁게 돼 있는 거지 이 준비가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이건 하나하나 보여드리기 위해서 친 거고, 선율을 이으면 선율을 잇더라도 다 한 음이 내려올 때 그 다음 음을 준비하고 그 다음 음을 준비하고, 걸을 때 다리와 똑같죠? 의식하지 못하지만 한 다리가 내려갈 때 그 다음 다리가 옆 다리가 준비를 하면서 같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와 똑같은 원리로 피아노도 치게 됩니다. 준비를 하셔야 위에서 내려와야 소리가 나겠죠? 선율의 첫 부분은 팔을 내려뜨리시고 힘은 없습니다. 항상 체크해 주시고 힘 주시고 눌러서 길게 계시는 거 아니에요. 힘 없고 준비, 준비. 오른손으로 보시면 준비, 파 준비, 레 준비, 도 준비, 레, 미, 파. 선율이 끝났으면 이렇게 부드럽게 손목을 올려주시고, 그러면 음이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집니다. 띵 치고 손목에 힘 주고 계신 거 아니고 손목에 힘 하나도 없습니다. 들어주실 수도 있고요. 하시면 안 되는 거, 손목이 올라가거나 손목이 내려가거나 손을 펴고 치거나 이러시면 안 됩니다. 힘이 갈 수가 없습니다. 팔의 무게가. 그리고 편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뼈 오돌돌 잘 올라왔나 보시고 손목에 힘 없나, 어, 좋은 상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손 모양은 근육의 기억으로 하루아침에 잡히지 않아요. 하지만 항상 바른 모양으로 연습하려고 하시면 근육이 기억을 해서 나중엔 생각 안 해도 자연스럽게 되실 거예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